안녕하세요 여러분, 이동국입니다. 자, 오늘은 피벗 테이블 네 번째 시간이죠. 자, 우리가 기존에 피벗 테이블에 대한 기초 개념과 그 다음에 이제 유형, 그리고 전 시간 같은 경우에는 컴활 2급에서의 피벗 테이블을 한번 다뤄봤습니다. 자, 이번 시간에는요, 컴활 1급에서의 피벗 테이블 보고서를 한번 만들어 볼 텐데요. 자, 이 피벗 테이블에 대한 문제는요, 컴활 1급에서는 이렇게 나옵니다. 외부에서 데이터를 불러오고 그 데이터를 가지고 피벗 테이블을 작성하는 겁니다. 피벗 테이블 보고서를 작성하는 거죠. 예전 시험 문제에서는, 그러니까 바뀌기 전 시험 문제에서는 외부에서 데이터를 불러오는 문제 따로, 그리고 피벗 테이블 작성 문제 따로였습니다. 하지만 이 두 개가 합쳐져서 현재는 외부에서 데이터를 불러와서 피벗 테이블 보고서를 만드는 문제가 출제되고 있죠. 예전에도 말씀드렸듯이 단 한순간만 틀려도, 한 군데만 틀려도 이 피벗 테이블은 0점 처리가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만약 출력 결과 있으면 출력 결과를 잘 보시고 출력 결과하고 정확하게 똑같이 만들고, 조건 있으면 조건하고도 일치되게끔 피벗 테이블 보고서를 작성해 주셔야 돼요. 크게는 피벗 테이블 1급에서 피벗 테이블 문제 유형은 두 개가 나옵니다. 외부에서 데이터를 불러올 때 지금처럼 이렇게 온라인 쇼핑 매출 ACCDB, 이 ACCDB는 뭐예요? 액세스 파일이죠. 액세스 파일을 불러오는 첫 번째 문제가 있고요. 크게 유형이 두 가지예요. 그래서 만약 이 액세스 파일을 불러올 때는요, 여러분들이 외부 데이터 불러올 땐 데이터 쪽에서 데이터 가져오기, 그리고 기타 원본 마이크로소프트 쿼리를 이용합니다. 혹시라도 이 부분 메뉴가 없는 분들이 있을 수 있겠죠. 자, 그러면 여러분들이 이 부분이 없다 그러면은 오피스를 새로 삭제를 하고 제어판에서 새로 설치하면 이 부분이 보일 겁니다. 그 외에 다른 부분에 뭐 CSV라든가 다른 파일을 불러올 땐 여러분들이 삽입, 여기 피벗 테이블, 그리고 외부 데이터 원본에서 얘를 이용하시면 돼요. 근데 대부분의 문제는요, 한 60% 이상 정도의 문제가 이렇게 액세스 파일을 불러오는 문제가 나오고 있습니다. 나머지 부분이 여기 삽입 부분에 피벗 테이블 외부 데이터 원본에서 부분이 나오고 있어요. 일단 액세스를 여러분들이 파일을 외부에서 불러와야 되면은 말씀드렸듯이 데이터 쪽에 데이터 가져오기, 기타 원본 마이크로소프트 쿼리에서 가져오시면 돼요. 자, 외부 데이터를 불러오기 전에 먼저 외부 데이터를 한번 보도록 할게요. 자, 탐색기 윈도우 E키 누르면 파일 탐색기 열리죠. 아니면 바탕화면에 내 컴퓨터 더블 클릭하셔도 됩니다. 자, 그리고 내 PC에, 자, 저는 C에, 실제 시험에서도 그렇죠. OA 안에 파일이 있습니다. OA 안에 온라인 쇼핑몰 온라인 쇼핑 매출 ACCDB 액세스 파일을 하나 가지고 있어요. 얘를 한번 열어볼게요. 자, 그러면 액세스 파일이니까 액세스 파일에서 열리겠죠. 자, 왼쪽에 있는 부분이 테이블 이름이에요. 그래서 이 파일은 온라인 쇼핑 매출 파일이고 그 안에 테이블도 온라인 쇼핑 매출 테이블이 하나 있어요. 얘를 더블 클릭하면은 이 테이블 구성을 볼 수가 있죠. 그래서 상품군과 뭐 지역 1, 2, 3, 4, 5월 그 다음에 12월 있고 그 안에 데이터들이 쭉 들어 있습니다. 총 행의 개수는 그의 레코드죠. 이제 12개가 있는 겁니다. 자, 요런 데이터들이 있는 겁니다. 온라인 쇼핑 매출 파일이에요. 그래서 얘를 액세스 파일을 엑셀로 불러와서 피벗 테이블 보고서를 만드는 겁니다. 자, 이해되셨죠? 자, 그러면 이 하단에 보면 출력 결과가 나와 있죠. 자, 출력 결과를 가지고 분석을 좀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행 부분은 이제 지역을 불러왔습니다. 그쵸? 그 다음 열은 상품군을 불러왔죠. 자, 그리고 좀 전에 보셨던 것은 1월, 2월, 3월, 4월, 5월과 12월이 있었는데, 자, 그런 필드는 없고 여기 겨울 매출하고 봄 매출이 있어요. 자, 이게 뭐냐? 예, 1급에서 나오는 계산 필드 작성하는 부분입니다. 그래서 지역 밑에 이렇게 들어가 있는 거죠. 지역 밑에 들어가 있는 겁니다. 그리고 여기 값을 보면요. 자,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어떻게 되어 있어요? 천 단위 구분 기호도 있고 소수 첫 번째 자리도 되어 있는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하단에 이 부분은 뭐예요? 자, 열의 총합계 부분만 나오는 거죠. 오른쪽에 행의 총합계는 없는 상태입니다. 자, 요 정도 개념을 가지고 외부에서 데이터를 불러와서 피벗 테이블 보고서를 작성을 해볼게요. 자, 일단 출제형 문제 보면 외부 데이터 가져오기 기능을 이용하여 온라인 쇼핑 매출 ACCDB 파일, 자, 액세스 파일을 불러오는 거죠. 자, 그래서 먼저 여러분들이 A3, 시작점이 A3부터 시작하고 있죠. A3부터. 자, 이렇게 A3을 지정하셔도 되는데 다른 데 지정하고 하셔도 상관없습니다. 나중에 이제 바꿔주시면 돼요. 자, 그런데 저는 A3 지정하고 들어가겠습니다. 자, 그리고 액세스 파일 불러오려면, 자, 데이터 탭에, 그쵸? 데이터 탭에 그 다음에 데이터 가져오기 및 변환, 여기에서 기타 원본, 그리고 마이크로소프트 쿼리에서 얘를 눌러줍니다. 자, 우리가 액세스 파일을 가져온 거기 때문에 MS Access 데이터베이스를 선택하시고요. 그대로 확인 눌러줍니다. 자, 어디에 있었어요? C 밑에. 만약에 여러분들이 얘가 D로 이렇게 설정이 되어 있다. 그럼 C로 바꿔주시고 C 밑에 OA를 선택을 해줍니다. 그리고 좀 전에 보셨던 온라인 쇼핑 매출 ACCDB 파일, 얘를 가지고 오는 겁니다. 확인.
자, 그렇게 가져오면 지금 query 마법사 열 선택이라고 되어 있고요. 온라인 쇼핑 매출 테이블이 나 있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플러스로 되어 있죠. 자, 얘를 클릭해 보면 하단에 이렇게 필드들이 쭉 나오고 있습니다. 그렇죠? 필드들이 나오죠. 그래서 내가 필요한 필드들을 여러분들이 내가 필요한 필드들을 그대로 이쪽으로 보내는 거예요. 그러면 피벗 테이블 보고서 작성할 때 그 필드들이 쭉 올라오게 되겠죠. 자, 여기서 주의하실 부분, 일단 여기 문제에서는요 이렇게 나왔습니다. 자, 피벗 온라인 쇼핑 매출 테이블에 상품군 지역 1, 2, 3, 4, 5월, 12월 필드를 가져오래요. 그러니까 여기 전부 다죠. 이럴 경우에는 선택하고 전부 이렇게 넘기면 됩니다. 자, 그런데 이렇지 않을 경우가 있어요. 특정 필드만 가져와야 될 때가 있습니다. 만약에 여기 지시문에는 없고 출력 결과에만 어떤 필드들이 보였다. 그러면은 이 필드를 기준으로 해서 여러분들이 가져오셔야 돼요. 출력 결과를 보고. 그러니까 지금처럼 만약에 상품군하고 지역하고 뭐 1, 2, 3월만 있다. 그럼 상품군, 지역 이렇게 눌러도 되고 더블 클릭해야 돼요. 1월, 2월, 3월 다 가져오시면 안 됩니다. 예. 자, 그런데 여기에서는 어떻게 돼 있어요? 자, 지시문에 상품군, 지역 1, 2, 3, 뭐 5월, 12월까지 필드를 가져오라는 거죠. 다 가져오라는 얘기입니다. 그래서 온라인 쇼핑몰 전체를 이렇게 가져오겠습니다. 필드를. 자, 그리고 다음 누르시고요. 자, 아까 말씀드렸듯이 예전에는 외부에서 데이터를 불러온 문제가 따로 있다 그랬죠. 그럴 경우에는 지금 이 부분이 필터를 적용하는 부분이에요. 데이터 필터. 그래서 뭐 1월에 대한 값이 크거나 같다. 그래서 뭐 여기 이제 데이터가 들어있는데 뭐 200 이상만 이렇게 필터를 지정할 수도 있지만 요즘은 이렇게는 잘 안 나옵니다. 왜냐하면 외부에서 데이터 불러오고 그걸 피벗 테이블 보고서를 작성하는 문제를 합쳐서 나오기 때문에 굳이 뭐 필터나 그 다음에 보면은 이렇게 정렬이 나왔으면 안 나옵니다. 그런데 문제에 따라서 혹시라도 나올 수 있죠. 근데 나오면은 여러분들이 지시문에 이런 조건이 있다. 뭐 1월 데이터는 200 이상이다. 그러면 이렇게 해주시면 돼요. 근데 지금은 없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굳이 하지 않습니다. 대부분 문제는 없습니다. 이렇게. 그래서 그대로 특정 지시문이 없기 때문에 필터 부분은 다음을 넘기시면 되고요. 자, 정렬도 지시문에 있으면 하면 되는데 없으면은 그대로 다음을 누르시면 됩니다. 자, 그리고 마침 누르시면 자, 요렇게 기본이 지금 외부에서 데이터를 불러와서 표 형태로 가져오겠다 이걸로 돼 있어요. 근데 우린 뭘 해야 돼요? 피벗 테이블 보고서 작성해야 되죠. 그래서 두 번째 피벗 테이블 보고서를 체크를 해줍니다.
그리고 기존 워크시트의 위치는 어떻게 돼요? A3. 처음에 지정하고 들어갔죠. 만약에 여러분들이 다른 위치에 있다. 그럼 여기가 나와요. 그럼 어떻게 돼요? A3을 지정하시면 돼요. 다시 이렇게 여러분들이 클릭하시면 됩니다. 자, 다 됐기 때문에 확인. 그러면 우리가 알고 있는 피벗 테이블 레이아웃과 그 다음에 위쪽에 피벗 테이블 분석과 디자인 탭이 나오고요. 오른쪽에 피벗 테이블 필드가 나오고 있습니다. 자, 여기서부터는 우리가 다 아는 내용이죠. 자, 그러면 피벗 테이블 한번 구성을 해보도록 할 텐데요. 이렇게 나와 있어요. 조건에 보면 피벗 테이블 보고서 레이아웃 위치는 그림을 참조하여 설정하고 보고서 레이아웃을 테이블 형식으로 바꿔라. 자, 그래서 여기에서 출력 결과를 보면 자, 지역이 행으로 돼 있고 상품군이 열로 돼 있고요. 그 안에 이제 겨울 매출과 봄 매출에 대한 평균이 나오고 그 다음에 열의 총합계 나오고 그 다음에 숫자 범주 천단위 구분기호 이렇게 나오고 있습니다. 자, 만들어 볼게요. 일단은 자, 지역을 행으로 먼저 지정을 합니다. 이렇게 지금 나오고 있죠. 지역을 행으로. 그 다음 상품군을 열로 집어넣겠습니다. 됐죠? 자, 그 다음에 여러분들이 보면은 뭐 1월부터 12월 쭉 필드가 있는데 자, 여기에는 없어요. 그쵸? 겨울 매출과 봄 매출이 있죠. 그 지시문을 보면은 이렇게 나와 있어요. 자, 근데 그 전에 보면 여기 그림을 참조해서 설정하고 보고서 레이아웃을 테이블 형식으로 뭐 이따 해도 되고 아니면 처음부터 여러분들이 하셔도 돼요. 저 같은 경우에는 일부러 처음부터 합니다. 이렇게 피벗 테이블 레이아웃 있는 상태에서 디자인에 그 다음에 보고서 레이아웃은 테이블 형식으로 이렇게 해놓습니다. 그러면은 요 실수하는 게 없게 되겠죠. 자, 그 다음에 요렇게 보면은 12월, 1월, 2월을 계산하는 겨울 매출 계산 필드를 만들래요. 자, 1급에서는요, 이렇게 계산 필드 작성하는 부분에 대한 문제가 나온 겁니다. 기존 필드를 이용해서 새로운 필드, 계산 필드를 만들어내는 거죠. 자, 만드는 방법은 위쪽에 보면 피벗 테이블 분석 탭에 가시면은 자, 여기 계산 쪽이 있습니다. 계산 그룹에 필드 항목 및 집합 부분 보시면요. 자, 계산 필드 작성한 게 나오죠. 계산 필드. 자, 그래서 우리가 계산 필드를 작성할 수 있어요. 그래서 계산 필드 첫 번째 이름은 뭐예요? 겨울 매출이죠. 겨울 매출. 그래서 여기에 겨울 매출 필드를 만들겠다.
자, 수식은 어떻게 돼요? 여기는 자, 12월 플러스 1월 플러스 2월로 계산하래요. 그래서 12월, 자, 더블 클릭하시면 됩니다. 플러스 1월, 아니면 직접 쓰셔도 돼요. 그런데 어떤 PC에서는 저희 이런 경우도 봤어요. 1월인데 여기서 커서 깜빡거려요. 그럼 안 되겠죠. 그냥 더블 클릭하시면 이렇게 옮기고 하셔야 됩니다. 플러스. 근데 대부분의 컴퓨터는 자동으로 됩니다. 2월. 자, 이렇게 12월, 1월, 2월 합친 겨울 매출 추가 하면은 이렇게 겨울 매출 필드가 생성된 것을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그 다음엔 뭘 하래요? 자, 3월, 4월, 5월을 합치는 봄 매출 계산 필드를 추가하래요. 똑같이 여기에서 이번엔 봄 매출. 자, 그리고 3월 플러스 4월 플러스 5월, 그리고 추가해 줍니다. 그리고 확인 눌러주죠. 자, 그러면 이 값에 보면 자, 겨울 매출과 봄 매출이 들어가 있고요. 자, 위쪽에 필드도 보면은 이렇게 겨울 매출과 봄 매출이 추가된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그러면서 값에 두 가지 이상의 값이 들어올 때는 자, 열을 중심으로 해갖고 시그마 값이 생긴다 그랬죠. 그래서 보시는 것처럼 자, 이렇게 열 밑에 겨울 매출과 봄 매출이 생긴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출력 결과를 보면 어떻게 돼 있어요? 우리는 지역 밑으로 해서 자, 지역에 따른 겨울 매출과 봄 매출이 나온 것을 확인할 수 있죠. 그래서 이 시그마 값을 어떻게 해야 돼요? 자, 행 밑으로 옮깁니다. 그러면 이렇게 지역 밑으로 해서 이렇게 각각의 값, 자, 지역 밑에 시그마 값이 오게 되는 거죠. 원래 기본은 열로 들어가요. 근데 요것을 행으로 옮긴 겁니다. 그럼 보기 훨씬 편하게 되겠죠. 자, 여기에 이런 지시문이 있습니다. 행의 총합계가 표시되지 않도록. 그래서 두 가지 방법이 있다 했잖아요. 오른쪽 마우스 피벗 테이블 옵션에서 행의 총합계 표시 체크 해제한다든가, 아니면 디자인 쪽에서 자, 총합계, 행의 총합계 표시 안 하는 거니까 열의 총합계만 설정. 자, 이렇게 할 수가 있게 되겠죠. 둘 중에 한 가지 방법으로 하시면 됩니다. 자, 그 다음 겨울 매출, 봄 매출 필드는 값 요약 기준의 평균을 구하고 표시 형식을 값 필드 설정에 셀 서식, 숫자 범주, 그림같이 지정하시오.
그래서 자, 우리가 값필드 설정으로 하긴 하는데 숫자 범주면서 여기 보시면은 자, 얘네들이 보면 천 단위 구분기호도 있고 소수 첫 번째 자리인 거죠. 그래서 값에서 자, 합계 부분을 값필드 설정으로 평균으로 바꾸고 표시 형식은 숫자 범주 천 단위 구분기호 체크하고 소수 첫 번째 자리까지. 자, 이거 주의하셔야 돼요. 지시문에는 없지만 출력 결과에 이렇게 보시면 천 단위 구분기호들이 지금 표시가 되어 있습니다. 그쵸? 확인, 확인. 자, 본 매출도 마찬가지로 값필드 설정, 평균, 표시 형식, 숫자 범주, 천 단위 구분기호, 소수 첫 번째 자리까지. 자, 그러면 똑같죠? 이렇게. 자, 다음은 피벗 테이블 스타일은 밝은 회색, 피벗 스타일 밝게 15. 그래서 위쪽에 디자인 쪽에 보시면요. 자, 피벗 테이블 스타일이 있습니다. 그래서 이 펼침 이렇게 눌러보면요. 제일 위에는 밝게, 중간, 어둡게 있습니다. 자, 밝게에 마우스 올리면 이렇게 밝은 회색, 피벗 스타일 밝게 15 얘를 지정을 해줍니다. 됐죠? 자, 그 다음 피벗 테이블 옵션이 있습니다. 스타일 옵션. 피벗 테이블 스타일 옵션은 행열, 줄무늬 열을 지정하래요. 자, 그래서 위에 보면 피벗 스타일 옵션이 있죠. 기본적으로 행머리글과 열머리글은 체크되어 있습니다. 그러면 여기서 줄무늬 열만 더 체크하시면 되겠죠. 자, 요렇게 되셨죠. 자, 그래서 요렇게 지금 만들어졌는데요. 그래서 출력 결과랑 확인해 봅니다. 이상 없는지. 자, 이상 없죠. 혹시라도 말씀드렸듯이 여기 이런 데 잘 보셔야 돼요. 행쪽 뭐 대구하고 부산하고 이렇게 바뀐다든가 아니면은 열 쪽에 지금 가전 생활용품인데 이렇게 바뀌었다. 만약에 생활용품이 먼저 오고 가전이다. 그럼 어떻게 하면 돼요? 이렇게 하면 된다 그랬죠. 이동을 해서 생활용품 먼저 가전 컨트롤 Z. 자, 이렇게 똑같은지 확인하고요. 자, 여기서 하나 여러분들이 더 아셔야 될 게 있어요. 아까 우리가 계산 필드 만들 때 보면은 계산 필드 작성했잖아요. 근데 그걸 수정해야 될 때와 그리고 삭제하고 다시 만들어야 될 때가 있습니다. 그럼 어떻게 하면 돼요? 자, 여기 피벗 테이블 분석에 다시 들어갑니다. 필드 항목 집합, 계산 필드 부분에서 자, 여기에 보면은 겨울 내가 봄 매출 없애겠다. 봄 매출 선택하고 삭제나 수정을 하려고 그러면 안 돼요. 비활성화 돼 있죠. 그럼 얘는 수정이나 삭제를 어떻게 해야 되느냐? 자, 이름에서 우리가 만든 이름이 나옵니다. 봄 매출 선택하면 수정이나 삭제가 돼요. 만약에 내가 봄 매출 삭제하겠다. 삭제 확인 누르면 삭제됐죠. 여기서도 삭제됐고요. 다시 한번 만들겠다 싶으면은 계산 필드에 자, 여기에서 봄 매출에서 자, 3월, 4월, 5월 이렇게 추가. 그러면 겨울 매출과 봄 매출 만들어진 걸 확인할 수 있습니다. 자, 최종적으로 이상 없는 거 출력 결과하고 똑같은 것을 확인하시고요. 이렇게 문제를 풀어주시면 됩니다. 예, 그래서 우리가 조금 어렵죠. 예, 외부에서 데이터를 불러왔고 액세스 데이터를 불러왔습니다. 그럴 경우에는 데이터 쪽에 데이터 가져오기 기타 원본 마이크로소프트 쿼리에서 불러오시면 되고요. 그걸 피벗 테이블 보고서를 작성해봤고, 자, 다음 시간에는 우리가 다른 피벗 테이블 형태인 여기 삽입, 그 다음에 삽입 피벗 테이블에서 외부 데이터 원본으로 사용해서 뭐 CSV 파일이나 아니면 다른 파일, 뭐 텍스트 파일도 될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불러와서 피벗 테이블 보고서를 한번 작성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또 고생하셨고요. 다음 시간에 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